뭐 하고 계세요?
아, 저 지금 하수구 찾고 있습니다.
하수구를 왜 찾으십니까?
여기 이거 EM 발효액 해보기 위해서죠.
EM 발효액을 왜 하수구에 넣죠?
우리 마을의 깨끗한 환경을 위해서 저희가 힘쓰고 있습니다. 안에 이제 미생물이 많은데 그게 이제 환경을 좀 정비하고 오염된 거를 조금 깨끗하게 정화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EM 만드는 거 어려워요?
아니요, 아주 간단해요.
만들 줄 아세요?
당연하죠. 저 EM 담당자입니다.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다음에 한번 보여주세요. 김치 EM. 아, EM이 무엇인가요?
EM이란 그 유용한 미생물의 약자로서 네.
그래서 EM이 어떤 역할을 하죠?
이제 좋은 유익균을 가지고
어디에서 나오셨어요?
저는 복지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. 네.
당감복지관.
<laughs>
아, 그렇군요. 당감복지관의 미션이 아마도 사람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생태지형 복지관인가요?
네. 네, 맞습니다.
저는 이웃 주민인데 그걸 왜 이렇게 잘 알죠? 아, 네.
그 비전 또한
환경 중심의 복지관으로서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과 사업을 통해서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.
많이 노력하고 있는 그런 복지관입니다.
카메라 되게 의식하고.
쓰지 말아주세요.